뭔데? 누군데?
아, 얘 또 어디서 이상한 애 데려온 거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는 정상이야.
근데 그럴 가능성이 너무
<laughs> 인정.
그래서 이번엔 누군데?
사진. 사진을 보자.
사진? 근데 얼굴 사진이 없는데?
아, 봐봐.
어.
응?
야, 지문영, 기다려. 나 맥주 갖고 올게.
아, 진짜. 이거 봐. 안경도 쓰나 봐. 뭐 있어? 아, 왜?
아, 왜 저래 진짜.
뭘?
왜? 뭐, 뭔데? 아, 뭔데 이렇게 재밌는데?
몰라, 그냥 지 혼자 저래.
자, 이제 썰을 풀어봐봐. 뭔데? 누군데? 어디서 만났는데? 아, 빨리 얘기 좀 해봐.
아이, 됐어. 너네 또 내가 이야기하면 막 뭐라 할 거잖아.
야, 그건 네가.
아니야, 진짜 맹세.
너 벌써 사귀는 건 아니지?
아이, 에이, 사귀는 건 아니고 그냥 호감? 내가 얼굴을 많이 보잖아. 얼굴을 모르는데 끌려.
응?
What the fuck?
아니, 얼굴 모르는데 어떻게 끌려?
아니, 내가 동기 추천으로 어플을 하나 깔았거든. 아니, 얘들아 들어봐. 그거 이상한 어플 아니야.
듣고 있어.
그 막 익명으로 고민 상담해주고 그런 어플인데 사람이 스윗해. 그리고 내가 내 고민 같은 거 필터링 없이 막 올렸거든?
어,
그랬더니 댓글을 막 달더라고.
어,
댓글들이 따뜻해.
따뜻해.
최근에는 내가 전 연애에 겪은 그 트라우마들 그거 올리면서 우울하다고 했더니 쪽지가 왔더라. 뭐야 이 사람. 아니, 그렇게 쪽지 주고 받으면서 옥체수로 넘어갔는데 사람이 괜찮더라.
아, 아. <laughs> 오픈 채팅. <laughs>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너 진짜 미쳤지?
아니 그거 이상한 거 아니라니까. 아니 보통 이러면 막 이상한 사진 보내고 막 만나자고 꼬시고 그러는데 오빠는 안 그러더라.
오빠. 오빠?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아니 오빠랑 잘 맞고 오빠 너무 멋있고 오빠가 하고 싶은 일도 뚜렷하고 말투가 너무 귀여워. 내 취향이야.
근데 아직도 얼굴을 몰라?
응. 인스타에도 사진이 없고 프사도 기본이더라고. 아 그래서 실제로 만났을 때 마음 박식할까 봐 나 진짜 너무 걱정이야. 어떡하지?
응, 뭐 지금 식나, 뭐 얼굴 보고 나중에 식나 똑같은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 만나기로 했어.
어? 오늘? 야, 너 그걸 왜 지금 말해?
아, 몰라. 떨려.
어머, 어머,
아, 얘들아, 나 오늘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다.
어머,
아, 인생이 너무 재밌다.
어머머? 아.
짠! 아, 인생이 쉽지 않다.
왜? 뭔 일인데?
너는 만약에 너랑 썸 타는 남자가 카톡 답장을 안 하는데 인스타 활동 중이면 어떡할 거야?
별론데? 난 좀 정 떨어질 듯?
네.
근데 뭐냐? 네 얘기야?
아, 맞아. 인스타 릴스 보는 게 나랑 톡하는 것보다 재밌냐? 아. 인스타 그만하고 답장해라. 인스타 망해라.
술을 그렇게 먹더니 드디어 미쳤구나. 야, 그냥 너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런가 봐. <laughs> 관심 없나 봐. <laughs> 아니, 사람 마음은 원래 갈대 같은 거야. 나한테 관심 없어? 그래서 연락을 안 해? 그러면은 나는 내가 해. 내가 해서 내가 꼬셔. 내가 해서 내가 꼬셔야지. 우리 만나요. 예. 얼굴 한번 봅시다.
네, 저 좀 취했는데요. 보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술 깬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저러냐.
와, 지문영이 금사빠 불도저다. 불도저. 와.
아니, 연락한 지 일주일째 됐을 텐데 전 연애랑 완전 달라. 그래서 나도 너무 만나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오늘 알바 쉬는 김에 결판을 지어보자 하고 했더니 그때부터 오빠가 적극적으로 먼저 약속도 잡고 나 진짜 너무 행복해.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야, 넌 이때까지 그렇게 데이고도. 아, 나 됐다, 야. 말을 말자, 씨.
그래. 너 완전 똥차 탐지기잖아.
왜 그렇게 무섭게 쳐다봐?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너 기억이 안 나? 아니면 뭐 기억을 지우는 임상실험 같은 걸 한 걸까? 어? 혹시 모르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읊어줄게. 네가 만났던 그 너의 전남친, 너의 전... 아니, 야, 내가 말을 하고 있잖아. 내가 말을 하고 있잖아.
어디가?
내 말 들어봐.
너 아무 말도 안 하기로 했잖아.
아무 말도 안. 야, 이 똥차 컬렉터야. 야, 내 말을 들어봐. 야, 누구야? 그 옛날 전남친 그 민준이, 준이 기억.
민준이? 아, 조용히 좀 해봐. 씨. 내가 너의 첫사랑부터 말해줄게. 너 고3 수능 끝나고 지네랑 513 타고 만난 건 기억하지? 어? 뭐 첫사랑에 첫연애 그렇게 없으면 안 될 것처럼 시험기간 내내 붙어 다녔잖아. 어? 그렇게 죽고 못 살 것처럼 굴더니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아, 걔 대학 가자마자 논다고 정신 팔려가지고 뭐 술만 마셨다고 하면 잠수 타고 외박하고 축제 때 레드벨벳 봐야 된다고. 어? 너 생일 안 챙긴 거. 아, 너 그때 울고 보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그렇게 너 생일날에 헤어진 너의 전남친, 너가 술 마시고 전화한다는 거 내가 말리다가 너가 나 주먹으로 쳐서 이 가녀린 팔에 피 멍든 거 기억은 해?
해?
아이, 뭐 기억은 안 나지만 미안해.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너가 붙잡겠다고 울고불고 전화하는 거 내가 겨우 말리면서 난리 부르스 쳤는데 다시 만나서 어떻게 됐어? 어? 결국 잠수 이별. <laughs> 다시 만난 2달 동안 너가 행복했으면 됐다.
그래?
아니?
아니.
그래 뭐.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지. 그다음에 뭐 갑자기 누굴 만난대? 뭐 썸을 탄대? 한 달 뒤였나? 뭐 민준? 민준 씨? 아, 뭐 어쨌든 그 사람이 너한테 비밀 연애하자고 설득하고 넌 또 그 설득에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반년 동안 비밀로 만나고. 근데 그 사람이랑 또 어떻게 됐어? 틴더에서 네 친구 만나서 one night 했잖아. 지금 생각해도 또 열받아.
야, 물 마셔.
Thank you.
그 다음에 만난 너의 전남친, 걔는 너와 가치관이 안 맞아서 헤어지자고 하니까 지문영 헤어지기 전에 나 한 번만 안아주라 이러면서 아련한 청소 다 하고 집 가는 길에 택시 타가지고 창문 내리고 이 지문영 나쁜 기집애 인생 그딴 식으로 살지 마라 이러면서 쌍박교 날리고 간 거야. <laughs> 이거 솔직히 너무 웃겼다.
인정.
아니, 그건 다시 생각해도 좀 웃기긴 하다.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끝이잖아.
네? 뭐라고요? 세준 씨 기억 안 나세요?
아, 세준.
세준, 잊을 수 없지. 잊지 못하지.
이 새끼 연기하더라.
연기?
어, 원래 애초에 얘 만날 때도 배우 지망생이었어가지고 연애 프로그램 섭외 제의 들어오니까 바로 오케이 한 거잖아. 그러면서 우리 문영이한테는 자기 한 달 동안 여행 갔다 오는 거라면서 연락 안 돼도 이해해달라 그러면서 자기는 배우 지망생이니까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야 되고 더 넓은 세상을 봐야 되고 더 다양한 경험을 해야 되고 막 이부 똥을 싸면서.
아, 진짜. 그래도 그 새끼, 아니 그 사람은 거짓말은 안 했네. 프로그램에서 제주 여행 가가지고 사람 만나고 사랑도 만나고 썸도 타고 세상을 좀 더 넓게 보긴 했지. 환승이라는 경험도 해보고 말이야.
야, 말도 마. 야, 나 기절하는 줄 알았잖아.
걔 유튜브 하더라. 최종 커플 된 애랑 연애 유튜브.
<laughs> 아, <laughs> 진짜 제대로 된 똥차네.
아이.
넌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아, 유튜브 알고리즘이 내 전남친인 걸 알았나 봐. 추천에 뜨더라고.
댓글로 한 폭로해줘? 어? 채널 날아가게 해줘?
너는 폭로글 써도 별로 안 무서울 듯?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채널 이름 뭐야?
뭐야?
아이, 괜찮아. 나 뭐 그런 애한테 별로 기운 쓰고 싶지도 않아. 그리고 알아서 지가 덜 행복하겠지. 아니, 그리고 나도 오늘 데이트 가잖아. <laughs>
아, 그러니까. 어? 아, 왜 익명 채팅에서 사람을 만나냐고. 어? 야, 너 그러다가 또 당한다.
아, 걱정하지 마. 내가 뭔가 좀 이상하다 싶으면 탈출할게.
걱정하지 마.
왜 친구를 못 믿었지, 쟤네는?
몰라서 묻니?
다시 한번 얘기해줘? 네가 저번에 만난 그 전남친.
세준이, 민준이 누구 말해줄까?
진짜 너희는 성격이 안 좋은 것 같아.
응, 네 친구야. 야, 아무래도 좀 아닌 것 같은데.
쟤 지금 눈이 약간 돌았는데.
아, 진짜 저렇게 가다가는 어떻게 당할지 모른다니까.
지은아, 따라가 볼래?
어딘 줄 알고.
아마 저번에 소개팅했던 그 카페 가는 걸 거야.
아, 그럴라나?
잠깐만. 문영, 너 오늘 그 이곳은 카페 나 거기로 가?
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야. 나 뭐 그 크로플 하나만 사다 달라고.
오케이.
야, 근데 거기 괜찮으려나? 거기 좀 좁지 않아?
아, 그렇네. 근데 지은, 쟤 우리 쪽은 그냥 아예 쳐다도 안 볼 것 같지 않아? 그냥 대충 이렇게 옷만 갈아입고 모자 쓰고 나갔다 오자. 문영이가 지하철역에서 기다렸다가 만나서 온다 했으니까 좀 걸릴 듯.
아, 염병하네 진짜. 그래, 기다려보자.
야, 온다 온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자. 어머, 쟤 좀 봐. 어머 어머. 야, 이거 하트 시그널이었으면은 쟤 지금 발 베베 꼬는 거 이거 클로즈업 잡아서 내보냈다 이씨.
야, 완전 문영이 스타일이네. 몰끔하고 깔끔하고.
뭐 드실래요?
저는 자몽에이드로 할게요.
그럼 저는 민트 초코 프라푸치노 주세요.
아! <laughs>
막상 이렇게 만나니까 떨리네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지문영이요. 성함이.
저는 재성이에요.
아, 성은요?
비밀. 근데 실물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귀여우시네요.
네? 아, 그런가? 그쪽도 되게 잘생겼어요.
그런가요? 아, 근데 왜 여자친구가 없나 몰라.
너무 잘생겨서 없는 거 아닐까요?
아, 고마워요. 근데 여기 오시는데 오래 걸리진 않으셨어요?
아, 저 여기 근처 살아서 걸어서 10분?
아, 동네 주민이셨네요. 저는 저기 봉천시장 옆에 살아요.
봉천시장 진짜 자주 가요. 거기 옆에 거북이 빵집 아세요?
저 그 메론빵 엄청 좋아해요.
저 주말 아침마다 거기 가서 빵 먹거든요. 아, 어쩌면 지나가다 마주쳤을 수도 있겠다. 제가 평일에는 가고 싶어도 학교에 가느라 못 가거든요.
아, 학생이시구나. 그럼 전공이 뭐예요?
아, 저 그림 그려요. 여기 옆에 대학교 다녀요.
그림. 너무 멋있으시다.
아, 그러면 그림 그리는 거 말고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해요?
어, 네, 저 전시 좋아해요. 최근에는 카탈란 전시회 보고 왔어요.
저는 저저번 주에 보고 왔어요.
전시 좋아하세요?
네.
좋아해요. 좋다. 어, 저, 이상형이 뭐예요?
아, <laughs> 저는 귀여운 사람이요.
아, 귀여운 사람 좋아하시는구나. 전 잘생긴 사람이요.
오, 분위기 좋은데.
고마워요.
걱정 안 해도 되겠는데? 야, 어쩌면 우리가 너무 편협한 사고를 갖고 있었을지도 몰라.
근데 괜찮은 사람이 왜 굳이 어플에서 사람을 만나냐 이거야. 아, 난 좀 쎄한데.
아, 내 말이 당연히 이상한 사람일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괜찮은데?
아니야, 일단 좀 더 지켜보자.
혹시 이 영화 좋아하세요? 저 이 영화 진짜 좋아하는데.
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로맨스 영화 좋아하세요?
네, 좋아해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영화는 액션이죠. 아, 저 영화는 뭐랄까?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데 로맨스 영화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달까? 그러니까 무턱대고 저 영화를 칭찬하는 사람들을 보면 영화를 자주 보지 않은 사람인가 싶고 대중의 평가에 휩쓸리는 게 아닐까?
쟤 뭐래니?
뭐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영화에 대해 잘 아시는구나.
그러니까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일주일에 영화를 세네 편 정도 꾸준히 보고 있어요. 문영 씨도 영화를 좀 더 자주 보다 보면 저 영화의 단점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아, 멋지다.
아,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좋아하세요?
아, 민트요? 좋아하죠. 그러니까 저는 호불호 갈리는 음식을 전부 다 좋아하는. 문영 씨 잠깐만요. 수민아. 나 여기 사거리 이곳은 카페다야. 수민 너는?
수민? 수민? 뭐야? 누군데 수민? 뭔데 저렇게 다정한데?
야, 바람 아니야?
와, 바람?
근데 뭐 모르지 그냥 여사친일지도 몰라.
여사친! 여사친이면 더 안 되지. 내가 여사친 때문에 얼마나 속을 썩였는데. 만약에 저 수민이라는 기집애가 진짜 여사친이면 난 우리 문영이 절대 못 보내. 만약에 진짜 바람이면
근데 바람이면 진짜 오바다.
만약에 진짜 바람이면 사연으로 적어서 연참 보내자. <laughs> 레전드 회차 찍을 듯.
미친 거 아니야? 무슨 뭐 하트 시그널에 연참에 아유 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 인플루언서다 우리 집 문영이.
뭐냐?
너희가 왜 여기 있어?
아, 걱정돼서.
아, 맘대로 따라와서 미안. 근데 문영아, 우리가 방금 뭘 좀 들었거든? 저 사람 수민이라는 여자랑 엄청 다정하게 통화하던데? 아무래도 너랑 바람 피는 것 같아.
어?
아, 문영 씨 죄송해요. 아, 집에서 급하게 전화가 와서.
혹시 급한 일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동생이 뭐 좀 부탁해가지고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야, 뭐 별일 아닌가 본데?
그러게. 내가 그 막장 드라마에 좀 절여졌나 봐. <laughs> 드라마를 끊든가 해야지.
근데 문영 씨, 저번에 말씀하셨던 고민은 해결됐어요? 그 전 애인한테 받은 트라우마.
완벽하게 해결됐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마음고생이 심하셨겠어요. 사실 저도 전 연애가 안 좋게 끝났거든요. 전 애인이 바람을 펴서. 근데 문영 씨, 제가 그 고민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소민아, 여기야.
문영 씨, 말씀 많이 들었어요.
제 얘기를요? 지성 씨 누구?
제가 힘들 때 옆에서 도와주신 분이에요. 수민님 덕분에 제가 다시 살 수 있었죠.
문영님, 많이 힘드시죠? 문영님 관상은 진짜 좋으신데 조상신이 노하셔서 지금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영님의 조상님이 저희에게 문영님을 인도하신 거죠.
제사를 지내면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할 거예요. 물론 돈 좀 들지만 우리의 미래를 생각하면 아깝지 않으시지 않나요?
지문영, 나가자.
이 새끼들이 누구 앞에서 사기를 쳐!
조상, 니네 조상들은 남자한테 빨대 꽂고 살라고 시키다? 아주 그냥 어이가 없으려니까.
그쪽은 누구시죠?
아이고, 내가 니네 아름이다 이놈아. 니네들은 조상이 환생한 것도 못 알아보냐 이씨. 이러니까 니들이 사이비 소리를 듣지.
뭐야, 미친 여자는.
그래, 나 미쳤다. 우짤래? 우짤래 삐뽀 삐뽀 하?
은수야,
어? 아주 그냥 니네 하늘님한테 다 일러 바쳐라.
그래, 가봐!
문영 씨, 저랑 사귀셔야죠.
안 사겨요. 나 이번에 진짜 사랑인 줄 알았는데.
아,
아, 사랑이었는데.
어플로 그렇게 쉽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면은 이 세상에 전쟁은 일어나지도 않았을 거야.
야, 너 다음부터 어플로 사람 만나는 거 금지야. 어떻게 세상에 존재하는 이상한 사람만 골라서 만날 수가 있냐고.
야, 너 그것도 재주다. 너 나중에 그 코리안 같은 데서 나가가지고 그거 자랑하면 되겠다. 이씨. <laughs>
내 사연 적어서 연참에 보낼까?
헐, 우리 아까 카페에서 그 얘기 했는데, 야, 너 진짜 대단해.
어!
우와.
아, 뭐야, 언제 얘기했어? 어. 역시.
뭐야? 뭐야? 야, 은수, 너도 남자 생겼어? 아, 뭔데 폰을 보고 그렇게 놀래?
은수야, 너 어플로 남자 만나면 안 돼. 안 돼.
아, 뭔데?
얘들아, 나 환승연애 제작진분들한테서 취향제의 들어왔는데.